국내 금융 시스템 리스크 전반을 관리 감독하는 한국은행이 최근 새마을금고의 프로젝트 파이낸싱 PF 관련 세부 데이터를 확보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새마을금고는 행정안전부가 포괄적 감독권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성격이 유사한 농협, 수협, 축협, 신협 등 다른 상호 금융기관과 달리 금융위원회와 금융감독원으로부터 건전성 감독을 받지 않기 때문인데요. 실리콘밸리은행 사태 이후 국제금융시장이 불안한 가운데 새마을금고의 건설, 부동산업 관련 대출 연체액이 급증하면서 불안감이 고조되고 있으나 대책을 마련해야 할 당국 간 자료 공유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는 상황으로 SVB 사태에서 드러났듯이 작은 부실도 금융 시스템 전반을 뒤흔들 수 있는 만큼 발빠른 사전 점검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한은의 금융 안정 상황에 따르면 작년 9월 말 기준 비은행 금융기관의 부동산 PF exposure 규모는 115조 5천억으로 한은은 비은행권 전반에서 부동산 PF 위험 노출액 규모가 확대된 가운데 PF 대출 연체율이 상승하면서 부실 위험이 커졌다고 보고 있는데, 문제는 한은에 내놓은 비은행권 부동산 PF exposure 현황엔 새마을금고가 빠져있다는 것으로, 반면 농협, 수협, 신협, 산림조합 등 다른 상호금융은 대부분 포함됐으나 새마을금고는 제외돼 있습니다. 새마을금고는 금감원을 통해 자료를 이용하고 있는데 관련 통계 입수가 어렵고 새마을금고 PF 등 세부 자료는 포괄적 감독권을 가진 행안부가 보유하고 있어 금감원이 새마을금고 PF 대출이 어떤 식으로 구성돼 있는지, 어떻게 관리되고 있는지 등을 정작 중요한 미시적인 자료는 전혀 공유가 이뤄지지 않는 것입니다. 앞서 새마을금고는 작년 부동산 경기 침체에도 부동산 관련 업종에 적극적으로 대출을 내주었다가 최근 금리 인상 등 시장 변동성에 따라 부실 경고등이 켜졌다는 우려가 제기됐었는데, 새마을금고의 건설, 부동산업 기업 대출 연체율이 9%대에 달한다는 지적으로 새마을금고는 최근 PF 부실 우려에 대응하기 위해 대주단 협의체를 만들었는데, 부동산 PF 대출과 관련해 상호금융권에서 대주단 협의체를 구성하는 건 이번이 사실상 처음으로 PF 사업장 부실 발생 시 정상화 지원을 위한 절차와 요건 등에 관련한 내용이 포함될 것으로 최근 PF와 관련된 세간의 주목을 사전 불식시키기 위한 것인데요. 이것은 바꾸어 말하면 몇몇 곳에 새마을금고 PF 대출 위기가 전체 새마을금고의 위기로 번질 수 있다는 것이고, 최근 검찰이 새마을금고 직원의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대출 수수료 불법 지급 정황을 포착해 새마을금고 중앙회와 8곳 압수수색했는데요. 경제 위기 상황에 대한 가장 큰 문제는 언론의 정확한 브리핑 없이 터질 때까지 쉬쉬하다가 터지면 가장 취약층부터 붕괴되는 것이 문제인데요. 또한 문제가 터지면 국민 세금으로 부실을 메우는 식이어서 금융권의 모럴헤저드가 더욱 문제일 것인데, 이와 같은 도덕적 해이는 자신의 행위로 인한 손실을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이 부담할 것이라는 생각으로 행하는 부도덕한 행위로 정보의 비대칭성, 즉 거래 당사자 간의 정보 차이를 이용하여 자신의 이익을 추구함으로써 거래 상대방인 타인의 이익이나 사회의 이익을 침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도덕적 해이를 억제하려면 각 경제주체가 자신의 행동에 대해 스스로 책임지도록 해야 하는데요. 정부가 시장에 개입하고 국가가 시장 참가자를 지원하고 보호해줄 거라고 믿을 경우 도덕적 해이를 낳을 개연성은 커지고 민주주의의 자유와 책임, 공짜 점심은 없다는 시장경제의 기본 원리에 어긋나고 공짜처럼 보이는 이익은 다른 사람이 부담하는 세금으로 이와 같은 관행은 없어져야 할 것입니다.